자, 오늘은 so that 가볼게요. So that은 여러분 시작하기 전에 쉽지 않습니다. <laughs> 뚜둥. 네, 쉽지 않습니다, 여러분. 이게 다, 왜 쉽지 않냐면 뒤에 아 이렇게 느끼시겠지만 이거는 바꾸는 게 시험에 되게 많이 나와요. So that을 뭐 enough to로, 뭐 too to를 so that으로 이렇게 왔다 갔다 바꾸는 게 많이 나오기 때문에 좀 집중해서 보셔야 됩니다. 자, 우선은 so that은 기본적인 뜻 자체가 so 자체가 너무란 뜻이거든요. 너무 뭐뭐 해서, 뭐뭐 해서, that, 뭐뭐 하다라는 게 기본 개념입니다. 자, 정리를 한번 해드릴게요. So, 뭐뭐, that, 뭐뭐, 뒤에 can't라는 게 나올 겁니다. 얘는 나중에 enough to랑 뜻이 똑같습니다. 그 다음에, 아, 죄송합니다. 이 can't가 아니라 can이죠. 죄송해요. 자, 그 다음에 so, that, can't가 나오면 할 수 없다는 거죠. 이거는 too to랑 똑같습니다. 다시 so that can이라는 거는 enough to랑 뜻이 똑같고요. So that can't라는 거는 too to랑 똑같습니다. 어떻게 시험에 나오냐면 이 두 개를 왔다 갔다 바꾸는 것이 시험에 가장 많이 나옵니다. 자, 넘어가 볼게요. 자, I was so hungry. 나 너무 배가 고파서 어떻게 했어요? 나는 전체 피자를 먹었다 이 말이죠. The movie was so sad. 영화가 너무 슬퍼서 모든 사람이 울었다. 그죠? 그가 너무 바빠서 점심을 건너뛰었다. 개가 너무 빨라서 나는 그것을 잡을 수 없었다. 이렇게 되는 거죠. 자, 그리고 하나만 말씀드리면 so 뒤에는 이 so 뒤에 얘가 형용사인지 부사인지 한번 보셔야 되는데 이거는 굉장히 쉽죠. So라는 걸 이렇게 손으로 가렸다고 보시면 I was 뒤에는 형용사고 the dog ran, 개가 뛰다 할 때는 뛰다를 꾸며주는 부사가 와야 되는 거죠. 이거는 시험에 잘, 고등학교 때는 시험에 잘 안 나오는데 중학교 때 가끔 나오는 경우가 있으니까 이 자리가 누구 자리인지는 한번 보시고 넘어가는 게 좋습니다. 자, 뒤로 넘어가 볼게요. 자, Anne was very busy. Anne이 너무 바빴다. 그래서 그녀가 캠핑을 갈 수 없었다. 이걸 so that으로 넣어보래요. 자, 넣어볼게요. Anne was so busy 쓰시면 되겠죠. 너무 바빠서 that. 자, she couldn't 그대로 couldn't go camping 쓰시면 되겠죠.
자, 한번 확인하실 거는 so that이 제대로 들어가 있는지. 그죠? 자, the room is very big. I can't clean it. 방이 너무 커서 내가 청소를 할 수 없다. 자, too to라는 게 나왔습니다. Too to라는 거 아까 말씀드렸죠. 너무 뭐뭐해서 뭐뭐 할 수 없다와 같은 거라고 말씀드렸죠. 자, 넣어볼게요. The room is, 자, so가 아니라 too big이라고 쓰셔야 됩니다. Too big. 그리고 too가 나왔다는 건 뒤에 동사 원형을 쓰겠다는 거죠. Clean. 중요한 거 제가 두 개 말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는 too to 자체가 얘가 부정을 포함하고 있어요. 다시 too to 자체가 not을 포함하고 있어요. 부정 아니다 라는 걸 포함하고 있기 때문에 too to가 있는 문장 안에 not을 쓰면 안 됩니다. 다시 too to라는 문장 안에는 not을 쓸 수 없어요. 왜냐? Too to 자체가 그 부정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그래요. 자, too to는 얘만 써도 부정입니다. 이 문장 안에 만약에 is not to 하면 땡 틀린 겁니다. Too to 안에는 부정을 쓸 수 없습니다. 자기 자체가 부정입니다. 한 가지 말씀드렸고 두 번째는 여기 나온 it을 여기 쓰면 땡 틀립니다. 이건 또 왜 그렇죠? 자, 이거는 다음에 to부정사 할 때 제가 설명드릴 텐데 얘는 이 room이라는 주어 자체를 여기다가 쓸 수 있을 때 이게 room이 그것일 때 이때는 it을 쓰지 않아요. 그래서 the room is too big to clean 하고 문장이 끝납니다. 굉장히 중요해요. 여기 it을 쓰면 틀린다는 거 꼭 기억하셔야 됩니다. 그 다음에 세 번째 가볼게요. You are very young. 너는 너무 어려서 바이크를 탈 수 없어. So that으로 써볼까요? You are so young. 너 너무 어려. That you can't. 그대로 쓰시면 되겠죠? Can't ride a bike. 이렇게 그대로 쓰시면 됩니다. 다음 네 번째. 자, so that도 쓰고 too to도 쓰라고 했죠. 자, the bags, 가방들이 are so heavy. 정말 무거워서 that she can't carry them. 이렇게 쓰시면 되겠죠. 자, 확인하실 거 so that 이렇게 반드시 확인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얘를 다시 too to로 써볼게요. The bag are too heavy.
자, too heavy 하고 too 그대로 쓰시고 뭘 써야 되죠? Carry를 쓰셔야 되죠. 자, 중요한 거 또 나왔습니다. 여러분, 여기에 them을 쓰면 제가 안 된다고 말씀드렸죠. 여기 주어에게 반복되기 때문에 주어가 목적어로 올 수 있는 아이기 때문에 얘는 쓸 수가 없습니다. 비우셔야 돼요. 그리고 여기에 아까 제가 말씀드린 not이 들어가면 안 됩니다. Too to라는 자체가 not을 포함하고 있기 때문에 not을 쓸 수 없습니다. 자, 그는 너무 멋있어서 모두가 그를 좋아한다. 한번 써볼까요? 자, he is so nice that everyone likes him. 이렇게 쓴다고 돼 있어요. 이거를 보고 이것처럼, 보기처럼 이 밑에 문장을 풀어봐라 이 말이죠. 그 영화가 너무 웃겨서 하면 자, so that을 쓰라는 말이겠죠? The movie is so funny 써볼까요? Funny that 모두가 그것을 좋아한다. Everyone likes it 해볼까요? 자, everyone이라는 거는 모두란 뜻인데 얘는 반드시 뒤에 단수 동사가 온다는 거 기억하셔야 됩니다. 자, 그 다음 시험이 너무 어려워서 그녀는 그 문제를 풀 수가 없다. The test is so difficult. 써볼까요? Difficult. That she 풀 수가 없어요. Cannot not solve the problem 이렇게 쓰시면 되겠죠. 자, 여기서 never를 쓰라고 했어요. 이때는 뭘 쓰면 될까요? Can never로 바꾸셔도 되겠죠? 얘를 can never로 바꾸셔도 돼요. 일단 기본적인 거는 요것을 썼는지를 확인하셔야 됩니다. So difficult that she can't solve the problem 이렇게 쓸 수 있는지를 확인하는 겁니다. 자, 넘어가 볼게요. 책이 너무 어려워서 뭐가 할 수 없다? 그가 읽을 수 없다. 자, 여기에 비어있는 거 확인하세요. 이 book이 여기 뒤에 들어가서 the book을 쓴다든지 it을 쓰면 틀립니다, 여러분. 제가 왜 이렇게 강조하냐면 이거 써서 틀리는 친구들이 엄청 많아요. Too to, to부정사를 쓸 때는 주어에 있는 아이를 to부정사 뒤에 목적어로 쓸 수 없습니다. 똑같은 아이일 때 주어와 목적어가 똑같을 때는 반복해서 쓰지 않습니다. 제가 말씀드렸어요. 자, too to를 뭘로 바꿀까요? 자, so that can't로 바꿔야겠죠? 한 번 더 써볼게요. So that can't로 바꾸기. 자, 이제 본격적으로 서술형 문제에 제일 많이 나오는 유형입니다. 자, the book was so difficult. 너무 어려워서 That, 자, 여기서 주어는 누구죠? For him을 주어로 써야겠죠. 그가 읽는 거니까. He, 자, 조심할 거 한 번 더 나왔습니다. Couldn't를 쓰셔야 됩니다. 왜죠? 시제가 과거잖아요. So that can't인데 시제가 과거면 couldn't로 바꾸셔야 되죠. So difficult that he couldn't read it 쓰셔야겠죠. 앞에 this book이 나왔으니까 그걸 it으로 살려주셔야 됩니다. 아까는 too to일 때는 그 it을 없애주셔야 되고 so that can't로 올 때는 it이 살아납니다. 왜냐? 얘는 문장이기 때문에 that 문장 안에 있기 때문에 it이 살아납니다. 두 번째, the book was light. 책이 정말 가벼워요. 뭐 할 만큼 충분히? 아이들이 들 만큼 충분히. To 뒤에 동사 원형 뒤에 목적어 비는 거 꼭 기억하셔야 됩니다. 이거 굉장히 중요합니다. 자, the book was, 자, enough to니까 뭘로 고칠까요? So that can으로 바꿔야겠죠. So light. 정말 가벼워서 that 누가? Children, 아이들이 뭐 할 수 있다? Can 쓰려고 보니까 was다, 그죠? 그래서 could로 바꾸고 carry, 아까 it을 살려주셔야 된다고 제가 말씀드렸죠. 문장이 됐을 때는 it을 살려주고 it이나 them이나 앞에 있는 주어를 받을 수 있는 the box라는 주어를 받을 수 있는 아이를 carry 뒤에 써주시고 그리고 too to일 때는 다시 여기 동그라미 친 것처럼 목적어가 사라집니다. 요 두 개 꼭 기억하셔야 돼요. 쉽지 않아요. 이 부분은 딱 집중하고 푸셔야 돼요. 자, 그 다음 풀어볼게요. Too to 나왔습니다. 뭐로 고칠까요? 그렇죠. So that can't로 바꿔야겠죠. Tom was so tired. 정말 피곤해서 that he 살려주셔야 되죠. 문장의 주어가 그대로 써져야 되니까. He, 자, 과거 써야 되니까 couldn't, he couldn't do his homework 이렇게 쓰셔야 되죠. 자, 확인해 볼까요? So that couldn't 맞죠? 자, these pants are too long for me to wear. 자, 내가 입기에는 너무 길어요. 자, 뒤에 목적 없는 거 확인하셨고요. These pants are so long. 진짜 길어요. That. 그래서 I, 자, for me, 내가 하는 거니까 주어인 I로 바꿔주셔야 되죠. 그리고 시제는 현재 시제네요. 아니까 I can't Wear. 자, 살려주시는 거 기억하시죠? 앞에 pants를 받아야 되니까 them으로 살려주셔야 돼요. 오케이, 넘어가 볼게요. 자, 나머지 넷과 다른 거 가볼게요. 자, 차가 너무 비싸서 제가 동그라미 치는 거 잘 보세요. 매핑을 하셔야 됩니다, 여러분. 너무 비싸서 나는 그것을 살 수 없다. 오케이. 두 번째, 차가 너무 비싸서 나는 그걸 살 수 없다. 오, 얘네 둘은 똑같네요. 그죠? 해석이. 차가 너무 비싸서 살 수 없다. 내가 이거 뒤에 목적어 없는 것도 살렸네요. 이것도 똑같고. 차가 비싸다. 나는 그것을 살 수 없다. 이거 뭔가 이상한데. 5번까지 가볼게요. 나는 그것을 살 수 없어. 그것이 너무 비싸기 때문에. 자, 4번이 틀렸습니다, 여러분. 왜 그런지 볼게요. 차는 비싸다. So that은 이렇게 붙어 있으면 뭐뭐 하기 위해서라고 주로 씁니다. 그러면 내가 그것을 살 수 없어서 내가 그것을 살 수 없어서 비싸다. 원인과 결과가 바뀌었죠. 그죠? 원인과 결과가 바뀌었다는 거 생각할 수도 있고 so that 자체가 말이 안 되죠. 내가 그것을 살 수 없기 위해서 차가 비싸다. 이거 좀 이상하죠. 그래서 4번은 답이 이 네, 다섯 개 중에 답이 이상한 거죠. 자, 바르게 바꾼 거 가볼게요, 여러분. 자, 보세요. 이런 거 나오면 또 연필 딱 놓고 이러시면 안 됩니다, 여러분. 자, 이렇게 문장이 다섯 개가 있을 때 제가 늘 말씀드리죠. 내가 어려우면 쟤도 어려워요. 제가 어려우면 나도 어려운 거. 우리 모두 다 어려워요. 그럴 때는 항상 정면 돌파를 하셔야 돼요. 집중해서 하면 빨리 풀려요. 굉장히 집중해서 끝내볼게요. 자, too to 가봅시다. 너무 뭐뭐해서 뭐뭐 할 수 없다죠. So that cannot. 아이고, 얘 틀렸어요. 왜죠? was가 되면 could not으로 바꾸셔야 되죠. 집중하시고, 그래, 틀렸어요. 1번. 2번, 너무 아파서 갈 수 없었다. 얘, 너무 아파서 갈 수 없었다는데 얘도 마찬가지. can't가 아니라 couldn't로 바꿔야겠죠. Too to는 so that can't입니다. 여러분 기억하세요. 자, 3번. He was too young to watch this movie. 영화를 보기에 너무 어려. So that 틀렸죠. Couldn't 쓰셔야 되죠. 4번. They were too poor. 너무 가난해서 전기를 가질 수 없어요. So that 자, 이거 틀렸어요. 왜? 이 it이 아니라 뭐를 받아야 되죠? They를 살려주셔야 되죠. 문장의 주어가 지금 they니까 그들이 가질 수 없다 하면 they don't, 이 doesn't가 아니라 they do not이 돼야 되겠죠?
5번 가볼게요. He got up too late in the morning. Too, too. 너무 늦게 일어나서 첫 번째 기차를 잡을 수 없었다. So late. 너무 늦게 일어나서 잡을 수 없었다. 맞죠? 답은 5번이 되는 거죠. 이렇게 집중해서 틀렸어, 틀렸어 이렇게 그어서 답을 적어주셔야 돼요. 눈으로만 띡 보고 하면 제가 틀린다고 말씀드렸어요. 이런 문제는 반드시 연필을 잡고 끄어가면서 정답 이유를 딱 써가면서 하셔야 돼요. 시간이 오래 걸릴 것 같다고요? 아니에요. 저 지금 빨리 풀었잖아요. 훨씬 더 빨리 풀려요. 연필로 정답 이유를 써가면서 이렇게 푸셔야 확실히 맞출 수 있고 빨리 맞출 수 있습니다. 자, 3번 가볼게요. 3번 마지막입니다, 여러분. 제가 처음에 쉽지 않다고 말씀드렸죠. 그렇기 때문에 이 영상은 몇 번이고 돌려보셔야 돼요. 자, 같지 않은 거 한번 찾아볼게요. So that can, 그죠? 할 수 있다는 뜻입니다. 그죠? 그래서 형용사 뒤에 enough가 있고 우리가 찾는 거다. 얘도 말이 됩니다. 자, 뭘 확인하셔야 되죠? enough to와 too to는 반드시 이 to부정사 뒤에 목적어가 없는지를 확인하셔야 돼요. 왜? 언제? 주어와 목적어 같을 때. She와 her이 같기 때문에 목적어를 쓸 수 없습니다. too to 뒤에 혹은 enough 뒤에. 그럼 이거 맞는 거고, 그 다음에 so that can't 할 수 없다죠. Too to 목적어 없는 거 확인하셨죠? 맞는 거고, too to 할 수 없어요. So that can't 시제까지 맞죠? 맞는 거고, so that can't 할 수 없어요. Too to 자, 목적어 it이 없는 거 확인하셨죠? 맞는 거고, so that 보니까 이건 할 수 있다는 거죠. Can't가 없으니까. 아름다워서 말하는 걸 멈췄어요. 그런데 뒤에는 too to 할 수 없다는 말이 나왔으니까 이거는 틀렸겠죠? 그래서 정답은 5번이 돼야 되겠죠. 자, 한 번 더 정리하고 끝내겠습니다, 여러분. So that이라는 거는 너무 뭐뭐해서 뭐뭐 할 수 없다는 뜻입니다. 자, so that can이 오면 얘는 enough to와 바꿔서 쓸 수 있어요. 왔다 갔다 하는 게 시험에 나올 겁니다. So that can't가 나오면 too to 너무 뭐뭐해서 뭐뭐 할 수 없다는 뜻입니다. 중요한 거 두 가지 있습니다. 첫 번째는 enough to나 too to 뒤에 그 to부정사 뒤에는 목적어가 오면 안 됩니다. 언제? 주어와 목적어가 똑같을 때는 얘를 생략을 해야 돼요. 제가 말씀드렸죠? 뒤에 to부정사 뒤에 있는 목적어는 없애야 되는 겁니다. 그게 첫 번째고, 두 번째는 too to 문장 안에는 not이나 never 같은 부정어가 들어갈 수 없습니다. 아시겠죠? Too to 자체가 부정어예요. 자, 오늘도 정말 정말 수고하셨습니다.